오직 너 자신을 믿어라. 그러면 다른 사람이 너를 절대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배신에 대해서 가장 슬픈 사실은 그것이 절대로 너의 적으로부터 오지 않는다라는 것이다. 누군가가 너를 배신한다면 이것은 너가 아닌 그들의 인간 됨됨이가 반영된 것이다. 침묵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 진정한 친구다. 충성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배신이 가져오는 비용을 절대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가끔씩 배신을 상처보다는 선물로 바라봐야 한다. 다른 쓰레기들과 함께 내다 버리는 것을 쉽게 하기 때문이다. 배신은 굉장히 고통스럽다. 하지만 그 고통이 너를 얼마나 괴롭힐지는 너에게 달렸다. 인생이란 누가 당신의 면전에서 진실되느냐가 아니라 당신의 뒤에서 진실되느냐이다. 네가 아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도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을 때 너는 비로소 그 사람들의 이면을 볼 수 있다. 모든 배신에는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이 있다. 누군가를 한 번 배신하는 것은 실수일 수 있다. 하지만 두 번 배신하는 것은 선택이다. 배신과 드라마의 칼날은 깊은 상처와 고통을 남긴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허튼 수작을 날려버리면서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를 알게 해준다. 배신이 있기 위해서는 먼저 신뢰가 있어야 한다. 누군가의 신뢰를 저버린다는 것은 말끔한 종이를 구기는 것과 같다. 구겨진 종이를 다시 편다 하더라도 절대로 이전과 똑같아질 수 없다. 어떤 사람들은 약간의 관심을 받기 위해 오랜 우정을 기꺼이 배신한다. 너의 생각을 표현하지 않고 너라는 존재 자체가 들려주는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면 너는 너 자신을 이미 배신한 것이다.
남자가 할 수 있는 최악의 실수는 인생의 고난 속에서 자신을 내조해준 여자를 배신하는 것이다. 배신은 양심이 없는 인간들에겐 흔한 일이다. 친구를 배신해라. 그러면 너는 너 자신을 파멸시켰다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랑은 실망한 뒤에도, 배신당한 이후에도, 상처를 받은 다음에도 그것을 희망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너를 배신하는 사람들조차 큰 계획의 일부이다. 진정한 배신은 너 스스로를 망각하는 것이다. 친구들에게 속는 것보다 그들을 믿지 못하는 것이 더 큰 유감이다. 인생에 독이 되는 사람들 중에는 친구로 가장한 채 우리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다. 가장 큰 상처를 남기는 것은 배신이다. 왜냐하면 배신이 갖는 의미는 누군가가 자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기꺼이 남에게 해를 입히려 한다는 것이기 때문이다. 친구를 용서하는 것보다 적을 용서하는 것이 더 쉽다. 배신은 마음을 아프게 할 뿐만이 아니라 영혼을 어둡게 한다. 나를 배신할 수 있다 하더라도 나는 내 마음의 평화를 배신하지는 않을 것이다. 대부분의 우정은 가식적이고 대부분의 사랑은 판단력 부족이다. 나는 너를 용서할 만큼 성숙한 사람이지만 너를 다시 믿을 만큼 바보는 아니다. 가끔 너를 위해 총알받이가 되는 사람이 너를 향해 총을 쏠 수도 있다. 배신을 당했다면 그 실망감을 즉시 떨쳐버려라. 그러면 배신의 쓴맛을 보지 않을 것이다. 정직한 적이 거짓 친구보다 더 낫다. 의심이 든다면 사람들이 하는 말보다 행동에 더 주목해라. 몸에 난 상처는 금방 아물지만 마음에 난 상처는 평생 간다. 사랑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배신할 뿐이다. 너를 배신한 사람을 네 인생에 두었다고 해도 스스로를 용서해라. 가끔 선한 사람도 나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한다.
너를 믿지 못하는 아내는 믿지 말아라. 아내의 배신을 용서한 남편은 그녀가 더 이상 자신의 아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